레프에서 이적하자마자 등번호 7번을 부여받은 명실상부 성불의 도전드 쏘니 오버롤 120 찍는 1대장 25토티에 바로 밑 보급형 시즌으로 등장했고 코어 스탯들이 살짝 딸리긴 하지만 스탯 자체는 은카치곤 충분히 쓸만한 편에 윙어로 써볼까 하다 스탯 보고 역시 톱으로 올려본 no7 쏘니 과연 성능은 어떨까? 183의 신장과 보통의 고유 체형을 장착한 쏘니 확실히 최근에 써봤던 쫄깃한 체감의 원더보이 시즌보단 약간의 무게감이 좀 느껴지긴 했고 방향키 드리블이나 턴 동작도 휙 돌아주기보단 살짝 뚝딱거리는 맛이 있었던 만큼 드리블 체감이 아주 좋은 편은 아니지만 Z 드리블의 활용도는 제법 쓸만했던 쏘니. 그리고 25토티보단 속가 스탯이 약간 딸리긴 해도 쏘니답게 기본적인 속도감은 물론이고 좁은 공간에서 치고 나가는 버터의 순간 가속도 상당히 좋았던 모습에 확실히 스피드로 찢는 톱에서의 돌파력은 25토티 못지않게 여전히 위협적이었던 쏘니. 그리고 최근에 썼던 원더보이보단 한두 번 버텨주는 밸런스나 경합 과정은 훨씬 괜찮긴 했지만 원체 몸싸움 자체가 그렇게 듬직한 편은 아닌지라 굵직한 경합에선 역시 좀 밀리긴 했던 모습에 톱으로 쓰기엔 흥쌤의 고질병인 취약한 몸싸움이 살짝 아쉽긴 했던 느낌. 그리고 헤더도 마찬가지로 애매한 스탯만큼 결정력이 부족한 느낌이긴 했지만 오히려 박스 안에서 자리 잡아주는 위치 선정은 상당히 좋았고 측면에서도 몇 번 올려보긴 했지만 시즌 중에선 가장 높은 크로스 스탯을 장착한 만큼 궤적이나 정확도도 그렇고 실사용으로는 충분히 쓸만했던 흥쌤의 크로스.
뚝배기.
하지만 무엇보다 톱으로 쓰면서 가장 돋보였던 부분인 흥쌤의 활발하게 침투해주는 움직임을 필두로 Q키를 따로 눌러주지 않아도 알아서 뛰어들어가는 요런 침투 본능은 확실히 느낌이 있었던 모습. 그리고 슛파워나 중거리까지 25토티의 보급형 스탯으로 출시되긴 했지만 원체 스탯 자체는 높은 편이다 보니 양발로 쏴주는 D슈팅의 득점력도 상당히 좋았고 순수 빠따력도 딱히 부족한 느낌은 크게 없었던 쏘니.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쏘니의 최대 강점인 감아차기의 결정력과 양각에서 매크로처럼 쏴주는 ZD 궤적도 여전히 날카로웠고 역시 윙어도 좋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톱에서의 활약상도 아주 좋았던 만큼 25토티의 보급형 스탯으로 등장했지만 인게임에서의 국밥다운 성능은 역시나 만족스러웠던 시즌 no7 쏘니. 오버롤 118로 등장하며 흥쌤의 준대장 시즌으로 출시된 no7. 부드러운 체감이라고 보기엔 쏘니 특유의 뚝딱거리는 드리블 체감은 여전히 느껴지긴 했지만 퍼터의 속도감이나 톱에서의 날카로운 침투 자체는 상당히 위협적이었고 쏘니 고질병인 몸싸움이나 헤더에 비해선 박스안 위치 선정은 꽤나 느낌이 있었던 모습. 윙어로 쓰는 게 가장 좋긴 하겠지만 슈팅력과 스피드를 살린 톱에서의 임팩트가 유독 좋았던 만큼 25토티의 딱 보급형 시즌이지만 인게임에서의 성능 자체는 여전히 만족스러웠던 시즌 no7 쏘니.